지금부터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의 의미는 특정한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을 추출해내는 것을 우리는 필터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본급이 2,000원 이상인 데이터만 나타낸다든지, 수당이 200원 이상인 데이터, 수당이 200원 이상인 조건이죠. 그 데이터만 나타낸다, 추출하는 거죠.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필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필터를 사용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동 필터와 또 다른 하나는 고급 필터가 있는데요. 우리가 화면에 보면은 메뉴 중에 데이터 메뉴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메뉴 안에요. 그 다음에 요 깔때기처럼 생긴 요 부분이 자동 필터가 되어지고요. 그 옆에 고급 필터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자동 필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 부분을 블록을 설정하고요. 이 부분의 조건에 수당이 얼마 이상인, 기본급이 얼마 이상인 이라는 어떤 조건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블록을 설정하고요. 자동 필터를 꼭 누르게 되면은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이 부분에 콤보 박스, 이렇게 화살표 모양의 버튼이 생기는 걸 우리는 콤보 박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콤보 박스가 나타납니다. 자, 주어진 문제에 보면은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이고, 첫 번째 조건이죠. 재직기간이 15년 이상, 이상이란 말이 없죠. 그래서 이 15년 이상을 다 체크하면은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1000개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렇죠. 밤새도록 야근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배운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요 옆부분에 보면은 재직기간 눌러서 숫자 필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요 부분에 보면은 크거나 같다 이상이니까, 그죠? 크거나 같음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죠. 크거나 같음. 그래서 재직기간의 숫자 필드에 크거나 같음을 클릭을 하고요. 아까 얼마라 그랬죠? 이 부분에 보니까 15년 이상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15년 이상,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데이터를 추출해라.
확인 누르면 이렇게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데이터만 추출되어집니다. 이 중에서 또 다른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 있는 거죠. 그죠? 반드시 재직기간은 15년 이상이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데이터를 또 추출해낼 때는 이 조건을 일단 만족한 다음에 다른 조건을 또 찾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데이터만 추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AND 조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하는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거죠. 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이렇게 보면요. 두 번째 데이터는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데이터. 자, 그러니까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이면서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데이터. 그렇죠. 두 가지 조건 다 만족하죠. 자, 일단 옆에 있는 콤보 박스 화살표를 꼭 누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숫자 필드를 선택하면요. 왼쪽에 서브 메뉴가 나타나는데 이하니까 작거나 같음이 되어지죠. 그래서 작거나 같음을 꼭 누르게 되어집니다. 아까 얼마라 그랬죠? 45,000원 이하라 그랬죠? 그래서 45,000원을 입력하게 되어집니다. 특별상여금이 45,000 이하인 데이터를 찾아라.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데이터 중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 중에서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 있었다. 자, 뭐 만약에 이걸 원상태로 다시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제목 부분 블록 설정하고요. 자동 필터 부분 깔때기를 다시 한번 꼭 누르게 되면 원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고급 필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 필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고급 필터에서는 아까와 같은 콤보 박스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특별한 조건을 직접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재직 기간이 15년이고 이상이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어디에 조건을 입력하는 것도 정해져 있습니다. 어디에 하냐면 B15에서 B18 영역 내에서 조건을 입력하라. 그렇죠. B15에서 B18. 그래서 B15에서 B15에서 I18이죠. 그죠? B18에서 I18까지 요 안에 데이터를 넣으라 그랬죠. 요 부분을 잠깐만 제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요 안에 데이터를 넣으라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데이터로 가서 이 부분의 데이터를 한번 줘 보겠습니다. 재직 기간이 노란 영역 안에 됐죠. 그리고 크거나 같다 얼마보다 25년이라 그랬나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15년이네요. 15년이라 그랬네요. 그죠? 그래서 15년 이상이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데이터. 그럼 특별상여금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도 특별상여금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이하죠. 45,000 이하. 작거나 같아 45,000원. 자, 이와 같이 되어지면 두 가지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그죠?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이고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를 추출해라. 찾아내라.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에 결과를 나타내냐면 B19에 그 결과를 나타내라. 아까 우리 자동 필터에서는 이 안에서 그 결과값을 나타냈는데 이번 고급 필터에는 B19 영역, 이 영역에서 결과값을 나타내라고 이야기했네요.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건 두 개를 우리가 입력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터 옆에 고급 필터라는 거 찾으셨나요? 이 부분에 있습니다. 그죠? 고급 필터를 꼭 누르고요. 자, 다른 장소에 복사해야 되죠. 아까 B19에 복사해서 넣으라 그랬죠. 추출해낸 결과를. 그래서 다른 장소에 복사를 클릭을 합니다. 자, 어디에서 찾아내느냐? 목록 범위는 바로 이 안에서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할 데이터의 영역은 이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목록 범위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조건은 우리 아까 여기에 집어넣은 부분 있죠. 요걸 드래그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주소를 드래그해서 선택해주면 요 부분이 조건 범위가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복사를 어디서 하라 그랬죠? B19에 하라 그랬죠? 그래서 B19를 꼭 선택하면 B19만 이렇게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게 되어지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데이터를 이 B19 행부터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확인을 누르면 B19에서부터 아까 우리 자동 필터에도 보면 하나만 나타났었죠. 그죠? 근데 고급 필터에도 똑같은 결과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건을 입력할 때 이제 요거는 제목입니다. 그죠? 재직기간 여기서 참조하라는 뜻이고, 그죠? 특별상여금, 특별상여금 여기 있죠? 여기서 참여하라 했는데 조건을 같은 줄에 이렇게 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두 가지 조건, 즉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것 중에서 그 중에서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것을 찾아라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AND 조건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 줄을 바꾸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이 조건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요. 제목은 똑같이 있고 조건을 다른 줄에 이렇게 주면요. OR 조건이 되어집니다. OR 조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OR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15년 이상 이렇게 되어지죠. 15년 이상 되어 있다. 이거나 얘도 추출해내고 또 특별상여금이 45,000원 미만인 데이터. 요거죠. 요것도 되고 야도 추출해내고 야도 추출해내고 야들도 다 추출해냅니다. 둘 중에 하나의 조건만 맞으면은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것. 이것이 바로 OR 조건이 되어지는데요. 이 OR 조건을 주기 위해서는 바로 이 조건을 다른 줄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가시나요? 그럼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잠시 삭제를 하고요. 삭제, OR 조건을 줘보겠습니다. 형식은 똑같습니다. 고급 필터를 꼭 누르고요. 자, 다른 장소에 복사할 거죠. 마찬가지로 B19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목록 범위는 우리가 아까 정해놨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데 이 부분 안에서 데이터를 추출해내겠다. 조건은 어디냐? 이제는 조건이 이 부분이 되어지죠. 이 부분을 누르게 되어지고요. 복사 위치는 마찬가지로 B19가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눌렀을 때는 아까는 데이터가 한 개가 나왔지만 이제는 많이 나오겠죠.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인 데이터도 다 표시하고 특별상여금이 45,000원 이하인 데이터도 다 추출해냅니다. 그죠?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추출해내는 것이죠. 자, 확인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이와 같이 재직기간이 15년 이상이거나 이 15년 아닌데요? 맞습니다. 얘는 45,000원 이하가 되어지도 특별상여금이, 그래서 얘도 추출이 되어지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의 조건만 맞으면 이렇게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것을 우리는 OR 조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우리가 자동 필터에서는 OR 조건을 적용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서로 다른 필드 간에는. 그러나 고급 필드에서는 서로 다른 필드 간의 OR 조건을 적용할 수 있고요. 또 다른 곳에 내가 필요한 데이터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필터가 내가 특별한 데이터를 찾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어지는 자료가 되어질 수 있겠죠. 실기 2급에도 나오지만 실무에서도 특별한 업무를 보는데 대단히 유용하게 사용되어질 기능이기 때문에 잘 알아놓을 수 있도록 합시다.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